여러분, 전국에 다니면서 유세를 펼치고 있는 한동훈 비상대책위원장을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한동훈! 네, 우리 한동훈 비대위원장과 유의동 후보가 우리 평택시민 여러분께 필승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함성과 박수 보내주십시오.
여러분, 제가 아까
한동훈 화이팅!
유의동을 실패하자고 인사를 약속했습니다. 그 이유가 있습니다. 저는 태어나서 국회의원의 선거사무소 개소식에 처음으로 와봅니다. 저의 첫 번째 선택은 평택이고 유의동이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역을 갈 때 아직 마이크를 못 써서 소리를 질렀는데요. 아, 마이크가 있으니까 참 이렇게 편하군요. 여러분, 저는 유의동 의원을 비상대책위원장이 되고 나서 그 다음 다음 날 처음 만났습니다. 우리는 처음 만났지만 신뢰합니다. 처음 만나서 신뢰할 수 있는 사람, 그게 바로 유의동입니다. 그게 바로 저. 여러분, 저를 신뢰하십니까? 네. 유의동을 신뢰하십니까? 네. 저도 그렇습니다. 저와 유의동 의원이 대화를 한 처음 대화는 뭐였는지 아십니까? 유의동 의원께서 저한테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떤 승리를 하고 싶습니까? 저는 우리 개인의 이익이 아니라 우리 공동체의 전진을 위한 승리. 그렇기 때문에 계파나 진영을 초월한 우리 모두 함께 가는 승리를 원한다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정책위장으로서 유의동을 선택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정책은 곧 실천입니다. 저희는 실천할 겁니다. 우리의 정책은 곧 미래를 제시하는 겁니다. 그 미래를 제시하는 그림을 그린 사람이 누굽니까? 바로 유의동이었습니다.
여러분, 이번 선거는 대한민국을 후진하게 할 것인가, 전진하게 할 것인가를 선택하는 중요한 선거. 후진 정치할 것인가, 선진 정치를 할 것인가, 후진 정치를 할 것인가, 멋진 정치를 할 것인가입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을 전진하게 하고 싶으십니까? 네! 그렇다면 대한민국을 후진하게 하는 이재명, 조국, 통진당, 아류 같은 후진 세력들을 반드시 저지해야 합니다. 바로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반드시 그렇게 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승리는 의무입니다. 우리의 승리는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 하면 좋은 승리가 아니라 반드시 승리하지 않으면 대한민국을 후진하게 만들 거기 때문에 반드시 승리해야 되는 사명 같은 겁니다. 여러분, 우리 평택에는 유의동 말고 한무경과 정우성 같은 기라성 같은 후보들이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평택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평택의 승리는 경기의 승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결국 대한민국의 승리를 가져오게 될 겁니다. 여러분,
너무 가까이 서 있으니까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여러분, 여러 가지 말을 하는 사람 주변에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우리는 어려운 과정에서 출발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해볼 만한 게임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그걸 스스로 자랑스럽게 생각해야 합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지금부터 달려나갈 겁니다. 이제부터 저희가 국민의 승리, 국민의 미래를 위한 승리, 국민의 전진을 위한 승리를 위해서 다 같이 함께 나가자는 말씀드립니다. 저희는 그렇게 하면 반드시 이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유의동과 한무경과 정우성과 평택이 함께 해주십시오. 유의동
한동훈!
고맙습니다.